있잖아. 나는 근데 그렇게 생각해. 말에, 말에 저, 말의 무게를 우습게 보면 안 돼. 어? 뭐, 뭐, 나, 나이나, 나이를 떠나서 뭐, 말의 무게는 참, 무겁기 때문에, 음. 화났냐고? 아니, 화 안 났어. 화 안 났는데, 그냥, 아니, 화난 게 아니라 눈썹이 올라가서 그런가?
말해, 말해, 저, 말해. 무게를 우습게 보면 안 돼.
아, 좀 더듬을 수 있잖아. 아니, 근데 좀, 이 말의 무게를 우습게 여겨서는 안 돼. 어?
듀 누나가 망망해.
그게 저, 어? 어떤 상황이건 장난이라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해도, 어? 뭐랄까, 내가 말할 때 항상 버퍼링이 걸리는 이유는, 아, 내가 말할 때 버퍼링이 걸리는 이유는 어떻게 내 말을, 내 의도는 요건데 또 잘못 이렇게 얘기해서 좀 이렇게 잘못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생각을 하면서 말하느라 좀 버퍼가 걸리는 거예요. 어? 뭔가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동그라미인데 잘, 뭐랄까 내가 제대로 표현을 못해서 이게 네모로 비춰질 수 있으니 예,
영주야, 환경미화원 직업 유지를 위해 길바닥에 쓰레기를 버려도 된다. Yes or no.
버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.
나 모나카 사려고 쿠팡 보고 있는데 전부 다 품절이다.
어,
내가 방송에서 자꾸 먹어서 그런 것 같은데 전영주 영향력 뭐냐 대체.
뭐 물량이 없는 거 아니야? 내가 <laughs> 먹었다고 뭐, 어? 그냥 물량이 없는 거 아니야?
누나, 내 배로 깔아뭉갠 다음 집게해봐.
아, 말의 무게를 생각하라고 넣어줘.
나도 너 방송 보고 난 뒤부터.